놀라운 것은 성도들이 그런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더 우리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참된 기쁨이다. 이 말씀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편안하게 살 때는 참으로 천국이나 예수님이 멀리 느껴지고 이 세상이 너무 좋은 것 같이 느껴집니다만 고난을 받으면 비로소 이 세상 현실이야말로 영화의 화면처럼 비현실적으로 느껴지고 주님과 그 천국이야말로 실제적으로 느끼게 되는 귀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참으로 귀한 말씀이죠. 자, 그래서 계시록 이 장 십칠 절 뒤에 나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을 줄 터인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그렇죠? 이 계시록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안디바가 나옵니다. 그 안디바 목사님이 그 황제의 신상에 절을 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핍박이 일어나지요. 교인들 중에서 그때 영적인 잠을 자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요? 핍박이 일어나니까. 잠에서 깨어나서 경계태세를 드디어 취하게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 마귀는 교회 각자의 움직이는 성전을 잠들게 하고 이 세상 삶에 안심하게 만듭니다. 그것을 물리쳐야 합니다. 비밀의 만나라는 게 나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공부하고 장사하고 직장생활 하는 것은 사실 그것은 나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십니다. 그 모세가 떨기나무에 그 신발을 벗으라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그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그 능력이 우리 일상 가운데서 항상, 항상 공급되게 해야 한다, 이 말씀이십니다. 어, 그렇죠. 어떤 먹는 양식이나 세상적인 먹는 양식이나 취미, 세상적인 것으로 우리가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께 공급받는 그것이 비밀의 만나입니다.
아멘.
예. 그리고 이 흰돌이라는 것은 옛날에 흰돌은 어느 집에 들어갈 때 그 신분증 같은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자격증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 위에 이름이 새겨져 있는데 주님의 이름에 인장이 찍힌 내 이름이 거기에 적혀 있다, 이 말씀이십니다. 그것은 천국의 출입증이요, 패스워드요, 어, 안구 스캔 같은 거죠. 지문인식 같은 거다, 이 말씀입니다. 참으로 귀합니다. 그 하나님의 그 개별적인, 각자의 개별적인 그 섭리를 말미암아 우리는 동일하신 하나님을 각기 다른 모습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각기 다른 은혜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천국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도성입니다.
아멘.
우리 여러 지체가 지닌 그 몸이 다양한 구성원들이 오케스트라, 심포니를 이루어서 장대한 음악을 연주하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나의 하나님, 나만의 하나님, 그들이 모여서 그 거대한 하나님의 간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에, 참으로 이 우리의 거룩한 이 상상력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진술해준 이 천국의 모습은 참으로 가슴 벅차고 짜릿한 기쁨의 도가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네. 어, 참, 어, 이 우리 안에는 참으로 참을 수 없는 내적 갈망이 존재합니다. 물론 그 갈망의 대상은 천국과 그 천국을 만드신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십니다. 그 천국의 그 분위기, 그 품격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기쁨입니다.